네, 안녕하세요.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이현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젊은 어, 선생님 두 분을 모시고 저희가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마련해 봤어요. 오늘 제가 가져온 책은 여러분들 이미 많이 알고 계신 책일 겁니다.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인데요. 이 인간관계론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같이 공부하고 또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어, 그러면 먼저 잠깐 한 줄 정도 자기소개 해주시겠어요? 네, 우리 모리 선생님부터.
안녕하세요. 저는 사진 찍고 있는 장모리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 회사에서 피디로 일하고 있는 윤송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어, 모리쌤하고 송이쌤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. 오늘의 주제는 어, 사람의 호감을 얻는 방법에 대한 거예요. 혹시 우리가 거기서부터 시작해 볼까 해요. 음, 여러분들의 그 경험 속에서 정말 이 사람 너무 싫다, 정말 완전 비호감, 이런 사람에 대한 거 혹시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볼까 해요. 저부터 이야기를 하면 음, 제 인생에서 물론 제가 비호감이라고 느낀 사람이 뭐 딱 한 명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, 일단 지금 딱 떠오르는 사람을 생각해 보면 그분은 음, 앞에서는 되게 이렇게 가까운 것 같이 이렇게 행동을 하고 막 말도 우리가 스윗톡이라고 그러죠. 이렇게 되게 좋은 말을 해주는 것 같은데 뒤에서는 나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뒷담화를 한다든지, 어, 저 사람 내가 뭐 알아봤는데 뭐 이런 이러이러한 사람이야, 이런 사람이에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좀 너무 정치적이고 음, 너무 말이 앞, 앞하고 뒤하고 너무 다르구나, 이래서 그 사람이 좀 되게 비호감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. 모리쌤은 어떤 사람이 떠오르세요?
특정 부류가 떠오르는 것 같은데 뭔가 어떤 부류, 그러니까 본인의, 본인이 속해져 있는 부류가 아닌 사람들을 배제하고 본인들끼리만 이렇게 뭔가를 형성하려는.
음, 음, 패거리를 좀 만들려고 그러고 남인 사람은 좀 소외시키려고 하는 음, 그런 사람.
그쵸, 네, 네, 네.
네, 그런 사람도 사실 비호감이죠. 송이쌤은요?
저한테 너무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사람 좀 꺼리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부담스럽게 다가오는데, 그러니까 어머, 저는 송이쌤 너무 좋아요, 막 이런 사람들.
아, 그런 거는, 그런 건 괜찮은데, 약간 시도 때도 없이 그 자기 타이밍에 맞춰서 말을 거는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 음, 네, 알겠습니다. 이처럼 우리는 어, 우리에게 이제 비호감인 사람이 있는데요. 우리는 모두 또 우리가 약간 사람들한테 호감을 주기를 바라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남들에게 호감을 주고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하기를 바라는 거는 좀 인지상정인 것 같아요. 호감을 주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할 것 같아요?
저 사실 이거 유튜브로 <laughs> 짧게 요약을 봐서 아는데 그 사람이 그 사람 상대의 칭찬을 해주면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
어. 어, 어때요, 여러분들? 그, 송혜쌤은 그 말에 동의하세요? 칭찬해주면 좋아하는 거?
보통은 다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자, 상대방을 높여주는 그 말을 하면.
음, 음,
근데 너무 가식적으로 하면 안 되고.
그쵸.
네. 근데 존재감을 느끼게 해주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근데 되게 중요한 지적이에요. 사실은 이 데일 카네기도 말하는 지금 이야기 중에 두 가지를 송희쌤이 한꺼번에 말씀하신 건데요. 이 데일 카네기는 한편으로는 그 사람이 중요한 사람인 것처럼 느끼게 해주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중요한 사람인 것처럼 느끼게 해준다는 것은, 아, 아니 어떻게 뭐 이렇게 중요한 어, 일을 해내셨습니까? 뭐 이런 칭찬일 수도 있고, 뭐 아니면 어, 어, 뭐 송희쌤 덕분에 우리 회사가 굉장히 분위기가 밝아졌어요. 뭐 이러한 칭찬일 수도 있고, 어쨌든 그 사람이 되게 영향력 있고 중요한 사람인 것 같다라는 느낌을 주게 하는 것이 한 가지고, 또 한 가지는 아까 송희쌤도 얘기했듯이 진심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게 음. 거짓이 아니라 진심으로 이것이 나의 칭찬이든지 그 사람에 대한 코멘트가 진심이라고 느끼게 해줘야지, 우리가 사실은 다 눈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앞에서 뭐, 어, 너무 훌륭해 이렇게 말해도 아, 저 사람 빈말로 저러는 거야 음. 이런 거는 어, 좀, 어, 우리가 오히려 좀 기분 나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거라는 거죠.
음.
모리쌤은 또 어떤 것이 좀 우리가 호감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?
음, 제, 제가 하는 거는 좀 이렇게 어려운데 생각을 해보기가 받았을 때 뭔가 이 사람한테 호감을 느꼈을 때 어땠냐면 그 사람이 뭔가 표현을 계속 해줄 때, 그러니까 그게 칭찬이든 아니면은 음, 어떤 나에 대한 본인이 느꼈던 감정이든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해주면 좀 어, 나한테 나를 많이 신경 써주고 있구나, 관심이 좀 있구나 이렇게 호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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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, 아주 정말 데일 카네기를 다 읽으신 분들 같은. <laughs> 어, 아니 지금 정확히 말하면 지금 송희쌤은 유튜브 요약본을 보시고 모리쌤은 안 보신 거잖아요.
아, 그런가요? 네, 아, 안 봤어요.
근데 여기에 어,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뭐냐면 호감을 얻는 방법은 상대방의 관심에 대해서 혹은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 도예에 관심이 있다.
그러면은 도예와 관련된 이야기를 이렇게 하면서 어, 이야기를 이끌어 나간다든지, 아니면은 요즘에 또 그거 유행하잖아요. 같이 개를 키우는 사람들끼리 친해진다든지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끼리 친해진다든지, 그런 관심사에서부터 어떤 호감을 표현한다면 그게 호감을 줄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음, 그리고 어, 또 데일 카네기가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한 가지 되게 쉽지만 또 어떻게 보면 어려울 수도 있는 거는 웃는 사람을 좋아한대요.
음,
그래서 음, 우리는 사실 음, 즐거울 때는 웃지만, 즐겁거나 웃길 때는 웃지만, 내가 조금 우울하거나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사실 찡그리고 있게 되잖아요. 그런데 그런 표정이 그냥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별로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.
음,
그래서 어, 가능하면 어떤 사람을 심지어 비판을 하거나 뭐 혼내거나 지적을 하는 경우에도 웃으면서, 예를 들어서 뭐, 어, 뭐, 왜 강아지를 저렇게 안고 있어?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어, 강아지를 그렇게 안는 것보다 이렇게 안는 게 낫지 않을까? 방글방글 이렇게 하는 게 <laughs> 더 호감, 더 호감을 주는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
음, 방글방글. 음, 아, 웃으면서 이야기하기.
웃으면서 이야기를 하라는 거죠.
음,
네. 또 그 외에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?
음. 저는 그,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뭔가, 아까랑 했던 말이 좀 겹치는 것 같긴 한데, 나랑 비슷한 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느낌적으로 이렇게 받았을 때, 그 관심사랑도 좀 연결이 되겠죠?
음, 그쵸. 그건 관심사랑 연결되죠. 관심사가 비슷하고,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 내가 호감을 갖거나, 어, 그럴 때 그 사람의 관심사부터 이야기를 이어나간다면 그 사람의 호감을 얻기 좋은 방법이 될 거고, 그렇지 않고 어떤 사람이 나, 내가 관심 있는 것을 이야기를 해준다면, 어, 뭔가 저 사람하고 나하고 좀 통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, 이런 호감을 느낄 수 있는 거죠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데일 카네기가 이야기하는 것 중에 아까 웃으라는, 그러니까 웃어라라는 그 점 말고 또 한 가지 되게 중요하게 얘기하는 거는 이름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대요.
아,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모임에 갔어요. 모임에 갔는데, 음, 거기에 있는 사람들하고 뭐 다 뭐 차도 마시고 뭐 아니면 술도 마시고 뭐 친하게 지낼 수 있지만, 그 다음에 만났을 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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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죠? 이런 것보다는 어, 그때 모리 선생님 아니셨어요?
음,
제가 사진 찍는다는 거 이야기 들었는데 다음에 저랑 사진 찍어요.
음, 음, 맞아요.
이렇게 하면 호감도가 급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.
그거. 맞아.
그래서 이름을 기억하는 거는 되게 중요한 방법이다. 어때요? 여러분들 혹시 학교 다닐 때 그 학교의 교수님들이 이름을 주로 기억을 해주셨나요? 어떠셨어요?
아, <laughs> 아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모리 선생님은 그러면은 그냥 거기 너 말해봐 뭐 이런 식이셨나요?
기억해주시는 교수님들도 있었어요. 근데 아닌 교수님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.
음. 더 많았던 것 같아요.
네네네.
아, 그, 좀 학급이 좀 컸나요? 수강생들이 많은 육십, 칠십 명.
육십, 칠십 명, 네. 어렵긴 하게.
음, 그쵸. 사실 육십, 칠십 명이면 어렵긴 한데, 그래도 이렇게 인사를 했을 때 교수님 같은 경우도, 어, 모리구나. 어, 너무 반갑다. 요즘엔 잘 지내니? 어, 지난번에 네 작품 좋았더라. 이러면 갑자기 호감도가 어, 상승되죠.
맞아요, 맞아요.
어, 송희쌤은 어때요?
그 제가 체육관을 다니는데 체육관에서 그 관장님이 계속 이렇게 파트너를 이렇게 지정해 주시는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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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<laughs> 이름을 새로 네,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다 기억하기 어려우신 거예요.
<laughs> 이름을 안 부르고. 어,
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데 뭔가 누구를 지칭하는 건지 잘 모르겠고, 근데 이제 그거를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이름을 불러주시는데 그럴 때 되게 기- 기분이 좋더라고요.
음, 어, 네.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게 거의 다 나온 것 같은데요. 아, 한 가지가 빠졌네요. 여러분들은 음, 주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편이세요? 아니면 이야기를 듣는 편이세요? 모리 선생님은 어떠세요?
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
음,
사람에 따라서도 다르고,
음, 사람에 따라서는 어떻게 달라요?
음, 편한 사람들이랑 있으면 오히려 말을 많이 하는 편이고, 이렇게 잘 모르거나 불편한 자리에 있어서, 있어서는 말을 안 하게 되는 편이고 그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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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약간 고민이 있다든지 어려운 점이 있을 때는 주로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나요? 이야기를 그래도 좀 잘 들어주는 사람한테 이야기하게 되지 않아요?
그쵸, 맞아요.
음, 그러면은 그런 사람이 있어요. 친구라든지 뭐 가족이라든지.
네네.
그러면 그 친구는 주로 잘 들어주는 사람인가요? 아니면은 그때만 좀 잘 들어주나요? 다른 때 말 많이 하다가.
음, 대체로 들어주는 것 같아요.
아, 들어주는 친구.
그래서 평소에도 들어주는 친구에게 제 얘기를 좀 더 많이 하게 되는.
음, 그럼 그 친구는 고민을 누구한테 이야기해요?
서로 근데, 아, 좀 돌아가면서, 아, 그, <laughs> B는 C한테 얘기하고 C는 A한테 얘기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서로 공유하듯이 얘기를 하기도 하고.
아, 아, 돌아가면서. 아, 그러니까 A는 B한테 얘기하고 B는 C한테 얘기하고. 아, 아, 음, 음, 그렇구나.
음.
송희쌤은 어떤 사람이 더 믿음을 좀 줘요? 예를 들어서 좀 이야기를 쭉 들어주는 사람이 좋아요? 아니면 내가 고민을 이야기할 때 좀 빨리빨리 해결책을 이렇게 제시하거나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.
아, 네네.
그럼 어떤 사람이 더 좀 편하게 느껴져요?
저는 후자가 해결책을 바로바로 제시해주는 사람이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더 좋구나.
네.
그렇구나. 그러니까 사실은 사람에 따라서 저는 조금 다른 것 같기는 해요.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음, 좀 이야기를 계속 들어주길 바라고 나의 상태, 나의 마음 상태라든지 뭐 나의 상황이라든지 이런 걸 이해해 주길 바라고 공감해 주길 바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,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문제를 진짜 해결하고 싶어서 해결 방법을 알고 싶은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스타일에 따라서 다른 것 같기는 한데, 어, 이 데일 카네기의 말에 따르면은 정말 그 사람에게 호감을 얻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이야기를 길더라도 잘 들어주는 게 중요하대요.
음.
그래서 근데 아까 여러 가지 우리가 얘기했었던 걸 합쳐보면 진심으로, 그리고 그 사람의 관심사에 관심을 가지면서
음.
음,
길게 들어주면서 웃으면서 <laughs> 네.
어렵다.
사랑인데요.
<laughs> 진짜.
웃으면서 어, 그렇게 하면서 그 사람이 중요한 사람이 느껴지게끔.
음,
네.
그게 데일 카네기 아저씨의 이야기입니다.
근데 그 아저씨는 이제 인간관계가 그냥 친구 관계, 뭐 직장 관계, 애인 관계 이런 거를 다 포함해서 호감을 얻는 방법을 말하는 거예요?
어, 그러니까 이 데일 카네기 아저씨는 어, 사실 가족이라든지 뭐 친구 관계도 포함해서 얘기를 하는데, 주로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어떤 우리가 영업사원으로 뛴다든지 자기의 사업을 펼친다든지 이럴 때, 그러니까 원래 잘 알던 사람들 아니고 낯선 사람들을 만날 때 내가 중요하게 느껴지도록 한, 해주는 거, 그리고 나한테 웃어주는 사람, 나의 관심사를 어, 공유해주는 사람에게 훨씬 더 호감을 느낀다는 거예요.
음, 음,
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업을 확장한다든지 어떤 내가 물건을 팔려고 한다든지, 그리고 아니면은 뭐 친구도 원래 오랫동안 알았던 친구가 아니라 내가 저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다. 그럴 경우에 내가 그 이름을 기억해주고 또 그 사람의 관심사를 존중해주고 웃고 어, 중요한 사람처럼 하게 해주고 뭐 이런 것이 되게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얘기죠.
음.
음.
근데 데일 카네기의 이야기를 지금 송희쌤도 말씀하셨듯이 음, 어떤 경우에는 좀 적용이 안 되는 경우거나 다른 팁이 더 중요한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데일 카네기 아저씨가 이러한 여섯 가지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, 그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지만, 요즘은 어때요? 요즘 엠지 세대에게 좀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어떤 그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왜 M, 엠지 세대 잘 몰라가지고.
엠지 세대 아니야? 엠지 세대가 아니야?
아, 맞긴 한데, 음, 아, 제가 그 <laughs> 예전, 작년에 고등학생들을 이제 대상으로 수업을 한 적이 있는데, 사진 수업을 할 때, 그 학생들한테 호감을 되게 많이 샀었어요.
아니, 엠지 세대도 맞긴 해요.
학생들이 저를 되게 좋아했어서, 최근에도 막 연락이 오고 그랬었는데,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게, 그, 나이를 상관없이 대해줬을 때인 것 같아요.
어, 음,
뭔가 저는 선생님이었고 나이도 막 훨씬 많고 그 친구들은 고등학생들이고 했는데도 저는 그냥 친구 대하듯이 했었거든요. 뭐 막 아이처럼 막 어, 너는 그랬구나 뭐 이랬구나 한 게 아니라 그냥 어 좋은데? 어 너 괜찮은데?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친구 대하듯이 했었는데 그게 되게 그 학생들에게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니까 저한테 오히려 더 편하게 하더라고요.
음, 음.
그분들도. 음.
네. 근데 제가 아까 엠지세대라고 이야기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거는 꼭 엠지세대가 아니라고 하더라도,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음, 성인이 되는 거는 그 나이는 우리가 노력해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그 노력해서 만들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차별을 하거나 위계를 갖는 건 별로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군가는 응애응애하고 태어났는데 자기는 뭐 뭐지, 예를 들어서 이천 년에 태어났고 누구는 뭐 천구백칠십 년에 태어났는데 그 두 사람 사이에서 서로 예의 바르게 배려하는 건 중요하지만 누가 나이가 많다고 그래서 더 권위가 있어야 되고 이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어, 그거는 꼭 엠지세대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점인 것 같아요. 근데 또 거꾸로 어, 제 경험으로는 음, 여기 데일 카네기의 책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호감을 얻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약간, 음, 대화를 할 때 맞장구를 쳐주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
음,
<laughs> 어, 네, 리액션.
리액션. 맞아요, 맞아요.
음, 그래서 어, 그 리액션이 이제 경우에 따라서 물론 그거 이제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그 리액션이 어, 오히려 상대방의 이야기가 지루하지 않고 어, 내가 잘 따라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 또 되게 맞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그래서 어머 진짜요? 뭐라든지 뭐 우와 대박 뭐 이런 식의 중간중간에 리액션 같은 거가 <laughs> 되게 중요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맞아, 맞아.
송희 쌤은 혹시 또 다른 팁 같은 거 없을까요?
어, 얘, 얘기를 할 때, 아, 얘기를 듣기만 하면 대화가 안 되잖아요. 근데 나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상대방이 내 얘기를 잘 듣고 있는지 이해하고 있는지를 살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상대방이 이해를 못했으면 한 번 더 얘기해주고 상대방이 좀 지루해한다 싶으면 아, 이 사람은 관심이 없구나 하면서 다른 얘기를 한다던가 이런 것도 호감을 얻는 팁 아닐까.
음,
네네, 되게 중요한 점인 것 같아요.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의 그게 막 취해가지고 자기가 너무 재밌어.
네.
막 그래서 이야기를 막 하면서 상대방의 뭐, 뭐라 그럴까, 이런 호감을 막 받기를 약간 좀 애걸한다고 해야 되나?
네.
약간 이런 분들도 있는데, 그리고 좀 힘들 때도 있잖아요. 특히 한국에서 좀 더 나이 많으신 분이거나 높은 지위에 있는 분과 이야기를 할 때 그걸 계속 맞춰야 되는 건 조금 힘들어서 저는 어 이렇게 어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자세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, 그러니까 이 말, 말을 좀 많이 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말을 좀 적게 하고 가능한 한 상대방의 좀 분위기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조절하는 거, 그것도 좀 중요한 호감의 방법인 것 같아요. 네. 음, 혹시 그 두 분 선생님께서는 그냥, 그러니까 뭐 말을 잘한다든지 뭐 웃는다든지 이런 게 꼭 아니어도 그냥 호감을 느끼는 그런 혹시 유형이 있어요? 그런 경우는 없나요? 뭐 예를 들어서 외모라든지,
어, 그쵸.
그쵸.
뭐 아니면 뭐 고양이를 키우고 있다든지.
아, 맞아요.
아, 믿음이 너무 가죠.
어, 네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데일 카네기 선생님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그 고민을 안 하신 것 같다는 그런 <laughs> 생각이.
아, 그런 부분 안 나와요? 외모에 대한.
네, 그런 부분은 안 나와요. 외모도 안 나오고.
음.
외모는 어떤, 뭐, 어떤 면모를 가지고 있으면 호감이 가세요?
개인적인 취향을 말하면 되는 걸까요?
어, 개인적. <laughs> 네, 네.
<laughs> 저는 이렇게 좀 화려한 사람보다는 좀 수수한 모습을 가진 사람들한테 호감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.
어, 아, 음, 외모가 수수한 사람.
네네.
음. 그러면 우리 송희 쌤은 어떤 고양이인데, 고양이, 그러니까 어떤 종류의 고양이를 키워도 다 호감이 가나요?
아, 저는 유기묘를 키운다고 하면은, 저, 저도 유기묘를 데려와서 키우고 있는데, 그, 그러면, 아, 이 사람 동료다.
아,
이런 <laughs> 느낌의 신뢰를 느낄 수 있는, 같은 집사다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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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구나.
네.
그래서 유기묘를 키운다는 것만으로 호감이 급상승.
네.
어, 네. 알겠습니다. 네. 여러분, 오늘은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, 그 중에서 사람에게 호감을 얻는 방법 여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오늘 그 예전과는 다르게 저희가 그 다른 분들하고 함께 대화를 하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어떠셨는지요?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선생님들도 인사하셔야죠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